자, 이 LifeSync 한 3만원대 전기 면도기인데요. 남성 전용 면도기인데, 자, 제 구독자님께서 LifeSync, 자, 마케팅팀이더라고요. 한 분이 제가 강의하는 거 보시면서, 아, 이 친구 이거 수염 면도 좀 하고 다녔으면 좋겠다, 깔끔히 다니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제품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3만원대 정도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더라고요. 가성비 남성 전용 면도기더라고요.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전기 면도기는 처음 써봐요. 아, 근데 진짜 면도할 때 이렇게 피가 안 나본 적이 처음이에요. 이게 전기 면도기 하더라도 피가 많이 났었는데, 이 제품은 피가 안 나네요. 좋아요. 깔끔합니다. 인정. 야, 상처가 아예 안 나요. 가성비 상품이라고 해도 괜찮겠네요. 3만원대니까요. 제가 이 제품 링크 하나 걸어드릴게요. 오, 깔끔히 밀렸습니다. 제가 전기 면도기는 처음 써보는데요. 상처 하나 안 나고 이렇게 바뀌는 게 신기하긴 하네요. 우와. 자, 감사합니다. 마케팅팀. 자, LifeSync 마케팅팀 감사합니다. 잘 썼습니다. 네, 오늘 또 한번 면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피가 안 나서 너무 좋아요. 가격대도 한 3만원대 메리트 있는 가격이죠. 요즘 같은 불경기에.
우와, 상처가 하나도 안 나네요. 자, 이 LifeSync 한 3만원대 전기 면도기인데요. 남성 전용 면도기인데, 이야, 상처가 하나도 없네요. 제 구독자님께서 제가 너무 지저분했는지 이렇게 제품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.